여러분 지금 그 김남국 후보님 잠깐 전화 연결하려고 하는데 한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최근에 김용민 그 PD님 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최근에 또 다녀오기도 했었죠. 근데 굉장히 지금 중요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정말 바쁜 분이지만 잠깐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산 단원을 후보 김남국입니다.
아, 예, 김남국 후보님. 아, 진짜 최근에 그 김용민 그 PD님 글은 봤습니다.
아, 네네네. <laughs> 예,
아, 진짜 좀 어떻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근황하고 이런 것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이제 어제하고 오늘이 이제 사전투표일이잖아요.
예, 예.
예, 다른 지역보다 안산 단원 같은 경우에는 투표율이 조금 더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게 이제 투표율이 높게 나오는 걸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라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우선은 저희가 이제 저 같은 경우가 네, 처음 선거를 도전하고 또 안산에 특별한 연고가 없다 보니까 사선의 박순자 의원님한테 좀 조직력에서 좀 많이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막판에 여러 가지 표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기세라든가 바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한 어떤 지역의 여론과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게 이 조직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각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모임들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와 뭐 이러한 것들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건데 그러한 어떤 조직력에서 좀 딸리다 보니까 지금 막판 좀 뒷심이 좀 나오고 있지 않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진짜 이게 지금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사실 좀 이렇게 방심하고 있다가는 이게 선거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좀 이렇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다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건요.
예.
안산에 있는 지인분들에게 김남국을 지지해달라, 뽑아달라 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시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지를 호소를 하면서 왜 김남국을 뽑아야 되는지 그거를 좀 설명해주고 이해시켜주면 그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안산 단원을 저희 지역구가 이제 호수동, 초지동, 그 다음에 고잔동, 중앙동, 대부도 이렇게 대부동 그렇게 5곳이거든요.
아, 예. 아, 네네.
예, 그래서 조금 쉽게 외우면 호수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로 간다 그렇게 하면 외울 수 있거든요. <laughs> 친구들한테 물어볼 때, 예.
오. 아.
호수동, 초지동, 중앙동, 고잔동, 대부동. 예, 네, 초중고대 딱 그렇게.
아. 초중고대 딱이구나.
예, 네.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안산 단원을에 계신 분들 찾아주시면 좋고요.
오. 네. 네.
또 안산 단원을에 계신 분 아니더라도 이게 그 안산에 계신 분들 이게 지역구가 4개인데 4개가 다 이렇게 또 이어져 있어요.
네.
또 이사하신 분들, 예, 안산에서 많이 이사하시고 그러셔서, 예, 그래서 안산 사시는 분들에게 꼭 이렇게 지지를 호소해 주시고, 예, 사전투표나 이런 것들 이야기해 주시는 게 가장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아, 근데 진짜 저도 그때 최근에 불과 얼마 전에 다녀왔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힘든 상황인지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만 생각하고 저도 방심할 뻔했는데 되게 반성하게 됐고 4월 15일 사실 이제 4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laughs> 아, 예. 예. 네.
이 남은 4일 동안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힘을 합쳐주시면 저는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충분히.
예, 맞아요. 예. 네. 예. 아, 예. 많은 분들이 진짜 전국에서 꼭 전화를 좀 주변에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산에 계시는 분들이면 좋지만 또 안산에 계신 분들 아니더라도 주변에 발 넓은 분들 있잖아요.
네.
예, 이게 사람 좋아하고 많은 친구들과 이렇게 교류하는 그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두 다리만 건너도 이렇게 안산에 사시는 분들 찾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꼭 좀 그 전화 주변에 좀 돌려주시면 진짜 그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제주도에 누구를 통해 가지고 연락이 되는 분들도 있고, 또 예, 심지어는 시애틀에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안산에 계신 분들한테 연락받았다라고 하면서 예, 연락을 주신 분들도 있어서 예, 그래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꼭 좀, 예, 전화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이 소식 계속 전하고 주변에 저희 청년들 특히 저희 청년들이 또 우리 김남국 후보님 되게 좋아해가지고 주변 청년들에게도 널리 알려서 이 안산 지역에 있는 이 우리 소중한 유권자분들한테 한 명 한 명 놓치지 않고 전해드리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아이고. 예. 예, 지금 박순자 의원님 같은 경우는 김종인 대표가 또 내려왔어요.
네.
며칠 전에 오셨다 가셨는데 지금 또 내려와가지고 홈플러스 사거리에서 또 유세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거기는 진짜 이 지역구를 안 뺏기려고 수성하려고 총력을 다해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사실은 삼선의 국회의원의 조직력과 그 다음에 중앙당의 그 지원이라고 하는 것이 진짜 큰 힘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 저희도 많은 좀 지지자분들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따로 뭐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고 그래서 예, 그래서 긴급하게 이제 어제 다행히 임종석 비서실장님께서 오늘 와주신다고 그러셔서 예, 그래서 오후 지금 1시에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님이 오셔서 지원 유세를 좀 해주시기로 했거든요.
아. 예. 아. 예. 아, 네네네. 정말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 그러나 이제 뭐 임종석 비서실장님 워낙 상징성이 크지만 그러나 전국에 있는 우리 민주진보 진영의 지지자들의 전화가 더 훨씬 더 큰 힘이거든요.
예, 예.
직접적이고. 예, 그래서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전화 부탁드리고 또 본인들이 이제 각자가 가는 카페들 있잖아요.
예, 예.
SNS.
예, 그런 데다가 또 글 남겨주시는 게 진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진짜 저도 저부터 당장 실천하고 끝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희두 씨 친구 여기서 어제 인사하다가 만났었는데, 예, 예, 3년 전에 뭐 하다가 이렇게 뭐 만났다고 하면서 키가 크고 체격이 좋으신 분이시던데?
진짜요? 아, 그래요?
네.
저보다 키 큰 친구는 좀 많아가지고. <laughs>
<laughs> 엄청 큰 친구였는데 이렇게 아는 사람이 다 찾아보고 있거든요.
어, 아, 네네네.
예, 예. 그래서 꼭 좀 주변에 전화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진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사실 그 세월호 막말도 지금 하고 있었어, 사람들이. 저쪽 미래통합당 측에서.
맞아요. 예, 예,
사람들이, 아, 당연히 합리적인 판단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는데, 이렇게 들으니까 정말 바짝 긴장이 되고, 이 남은 그 날까지 한 분 한 분이라도 찾을 수 있도록 더 널리 알리겠습니다.
예, 네, 예, 꼭 좀 도와주시고요. 저도 이제 방금 전에 이제 기억교실을 다녀왔는데, 예, 정말 다른 지역구 한 곳 한 곳 다 모두 다 소중하지만 안산 단원을은 또 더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예, 세월호의 여러 아픔들을 꼭 반드시 이번 선거를 통해서 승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정말 바쁘시고 뭐 힘드신 상황이겠지만 조금만 시간을 내셔서 주변 지인들에게 좀 안산 단원을 지켜달라고 김남국 후보를 좀 지지해달라고 좀 호소와 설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김남국 후보님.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네. 네, 그 김남국 후보가 진짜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간절한 목소리를 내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리긴 했지만 김용민 PD님도 글을 올리셨죠. 이 우는 게 엄살이 아닙니다. 지금 정말 이 간절한 목소리, 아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여태까지 미래통합당에선 최근에도 이 세월호 가지고 막말을 하고 있습니다. 차마 입에 담아선 안 될 그런 얘기까지도 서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반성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 안산 단원을에 김남국 후보가 떨어지게 된다면 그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한 분 한 분이 아무리 분위기가 좋고 이렇게 합리적인 판단을 할 거라고 생각할지라도 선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이 간절한 김남국 후보 반드시 국회로 보내서 우리 세월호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 황교안 대표가 과거 30년간 봉인해놓고 어떻게든 숨기려고 하는 이 세월호의 진실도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파헤쳐야 됩니다. 간절합니다. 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오창석 작가님, 달타령티비님하고 이렇게 같이 이 김남국 후보를 응원도 하고 같이 방송도 찍고 같이 유세차도 타고 왔어요. 김남국 후보자 반드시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간절한 목소리 정말 한 분 한 분이라도 안산 지역에 살고 있는 유권자분들한테 전화 한 통이라도 꼭 돌려주시고 이 내용 꼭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상황 봐서 이 안산 단원을 어떻게든 더 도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찾아가지고 저도 최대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따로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중요한 건 선거가 불과 4일밖에 안 남았고 분위기도 좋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 사전투표율도 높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해서 방심할 수가 있는데 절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끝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저희 여태까지 어떻게 보면 수십 년 전부터 최근에 사회에 관심 가지신 분들까지 정말 오래전부터 이 답답한, 그리고 분노하고 무섭고 두렵고 그런 감정을 갖고 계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제 이번 4.15 총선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통해 우리 각자가 주인공이 되는 그런 아주 역대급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번거로우시더라도 주변 SNS를 통해서 이런 내용들 계속 확산시켜 주시고 김남국 후보 이 안산 단원을 지역에 살고 있는 아까 그 호수와 초중고대 말씀하셨죠. 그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 주위에 널리 알려주시고 한 분 한 분 응원할 수 있도록 김남국 그 지지 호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